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9월 4일 예, 모란장입니다. 여기 관엽식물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도 이제 청하농원부터 이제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laughs> 자, 준비가 다 되어 있네요. 이렇게 손님들 얼굴 찍으면 안 됐죠. 안녕하세요 사장님.
많이 듣던 목소리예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유, 일찍 나오셨네.
자주 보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1,000원짜리를 예, 엄청 자랐어요. 큼직한 아이들 나왔어요. 예, 오늘. 자, 하나씩 이제 구경들 하실게요. 아, 여기는 이거는, 아, 이거는 러블리로즈, 이거는 크니까 이거는 2,000원 하네요. 예, 2,000원짜리들. 예.
이거.
여기는 사랑무도 이거 다 이제 이게 사장님이 이제 여러 개 다 키워갖고 나오셨어. 키워갖고 나오셨고. 지금 시간이 이제 6시 조금 넘었는데 이렇게 나오셨어요. 많이들 나오셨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아, 저기가 틀리다고?
절로 지나가야 돼. 찍지도 못하겠다.
못 가져가는
앞에 손님들 계셔갖고 그냥 지나갈게요.
사장님.
아, 이거는 온슬로인데요. 온슬로가 좀 퍼졌네. 그래도 큼직한 거 달구면요, 금방 이거 좋아져요. 이거. 아, 요거 달궈진 거 있네요. 아, 예쁘죠? 온슬로 달궈진 거. 달궈진 것도 있고. 골든 머니라는 이거는. 군자도 있네요. 오늘은 군자. 네, 군자가 이렇게 생겼네요. 군자. 네, 한동안 없었는데 군자가 나왔죠, 오늘.
여기 있는 것만 된다는 거죠.
예.
와송식은 보면
저것도 되고.
이제 얼마 안 갖고 올게. 다른 거 갖고 와야지.
이거는 2,000원이에요?
응? 5,000원이요.
감자도 있고, 여기에 지금 아메치스도 이쁘죠? 이제는 진짜 물들었어요. 아마린스 지금 물들어갖고 이쁘죠? 네, 1,000원짜리 지금 보고 있습니다. 1,000원짜리고요. 아, 요거 이건 벽어연인가? 이렇게 미니 고사홍. 예, 이렇게 2도짜리 미니 고사홍 2도짜리. 여기 잎이 부러졌네. 아깝다. 이렇게 있고요. 큐빅이요. 큐빅이 막 이게 두 달, 2개월 동안 장사를 못 해가지고 보세요. 이렇게 컸어요. 이쁩니다. 물들어서 엄청 예뻐졌어요. 아, 이거는 루신다네요. 루신다. 짱짱해졌습니다. 루신다가. 예, 고르세요.
금기 있는 건 어느 거예요?
예?
금기 있는 건 어느 거예요?
금기 있는 거 지금까지 아직 못 봤는데. 예, 금기 있는 거? <laughs> 금기 있는 거? 이거 지금 이상하게 좀 변이 오는 것 같네요. 얘도, 그쵸? 변이 오는 것 같죠? 응? 그런 게 변이가 오는 거예요, 그런 게. 끄트머리 이래 좀 이상하게 오는 거, 이런 거, 좀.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거 보고 변이 와갖고, 차츰 차츰 이제 이것도 그렇잖아요.
아, 여기가 잘라졌다.
그쵸?
오, 예.
그런 거 보고 이제 금기 있어가지고 차츰 변이가 와가지고 이제 금으로.
이게 이렇게 생겼네. <laughs>
그거는 금방 이제 하엽지고, 요거 생장점만 괜찮으면
이게 괜찮은가? 이게 난가요? 그거는?
글쎄요. 이런 것도 다 변이가 오는 것 같다, 정말.
아, 그럼 이거가 짱짱한 거 같다.
예, 짱짱해져. 이것도 괜찮고, 뭐 1,000원짜리인데 뭐 여러 개 한 두 개 데려다가 이게 집시네.
이게 1,000원이에요?
괜찮네요.
아, 이게 집시. 이게 괜찮은가?
짱짱한 하나 데려다가
우선 하나씩만 키워볼까?
<laughs> 예. 이것도 좀 변이 오는 것 같고, 그렇죠?
어느 뭘로요? 예.
예. 저는 영상 때문에요. 천천히 고르세요. 여기 잘 보시면 그 작은 것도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글쎄요.
이거가 이거는 요거요? 요거요?
자, 미나입니다. 요거 미나도, 미나도 있죠. 한 2개월 장사 못 해갖고 다 짱짱해졌어요. 요 파랑새, 예, 아악무, 아보카도 크림이요. 짱짱합니다. 1,000원짜리 치곤 참 좋아요. 이건 누브라 같아요. 누브라 같기도 하고. 1,000원짜리는 요렇구나. 러블리 로즈가 좀 작네요, 오늘 거는. 이거는 레이디 핑거. 예, 레이디 핑거네, 이거. 레이디 핑거.
어떤 거?
예, 레이디 핑거 있고요.
아니, 보고 가야 돼. 그래, 나도 헷갈리죠.
이 아이들은 500원짜리입니다. 500원짜리 이거 수. 야, 요거 한 포트 이거 지금 자고 달기 시작하면 굉장해요. 이거 수. 정말. 이 아이는 이제 그늘에서 키우면 되는 아이인데요. 참 이거 잘 자라고 좋아요. 얘도 키우기 좋습니다. 얘. 이거 500원짜리들. 자, 이런 아이들도 있고. 이거는 기린, 기린초인가 이거? 아, 이쁘죠? 자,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여기 자리가 좋죠. 보세요. 멀쩡하고. 옛날 자리가 아니에요. 이쪽에. 아, 자리가 좋아요. 아, 자, 이거는 아리타라는 아이네. 아리타라는 아이도 있네. 예. 아, 자, 아리타라는 아이 1,000원짜리입니다. 이거는. 예.
자, 러우도 있고요. 러우.
뭐지? 예쁜 애들
자,
이게 방송이에요. 모르겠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와, 1,000원짜리를 엄청 많이 나왔어요, 오늘. 청하농원입니다. 청하농원. 오늘 백봉이. 아, 그날 어제 저번 장에 백봉이 참 좋은 거 나왔더니. 자, 청목도 있고, 도테랑요. 도테랑 좋네요, 오늘. 도테랑, 예, 티피도 너무 좋아요. 예, 티피도 좋고.
이가 걸린다 보다. 저거 버거움이에요?
자, 이거 얼마예요? 요거. 응?
방송도 하려고?
방송해야지, 이거. 얼마? 살짝 얘기해봐, 한번.
15,000원짜리.
15,000원? 싸네. 15,000원이면, 15,000원. 자, 이거 15,000원 한답니다. 내가 살짝 얘기해 드릴게. <laughs> 15,000원이면 이거 진짜 괜찮다. 예. 예, 진짜 튼실하고 좋아요. 예. 아, 진짜 좋은 거 많아요. 자, 초보자님들 여기서부터 이제 1,000원짜리부터 시작하시면은 좋습니다. 이런 거 뭐 진짜 저렴이들 사다가 마음대로 요즘에 분갈이들 하셔가지고 시작하시면은 너무나 좋죠. 예. 자, 오늘 그러면 이렇게 1,000원짜리, 500원짜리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올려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만세상입니다. 아, 그래?
이거는 레이디 핑거. 예, 레이디 핑거네요. 레이디 핑거.
어떤 거?
예, 레이디 핑거 있고요.
계산하고 또 저거 딴 데 가야지. 그냥 갔다 오면 언니 혼자 혼날까봐.
아니, 보고 가야 돼. 그래, 나도 헷갈리죠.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 5,000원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2만 원이네. 박스 넣어놓을게.
이 아이들은 500원짜리입니다. 500원짜리 이거 수. 아, 요거 한 포트 이거 이거 지금 자고 달기 시작하면 굉장해요. 이거 수 정말. 이 아이는 이제 그늘에서 키우면 되는 아이인데요. 참 이거 잘 자라고 좋아요. 얘도 키우기 좋습니다. 얘. 이거 500원짜리들. 자, 이런 아이들도 있고. 이거는 기린, 기린초인가 이거? 아, 이쁘죠? 자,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여기 자리가 좋죠. 아, 보세요. 멀쩡하고. 옛날 자리가 아니에요. 이쪽에. 아, 자리가 좋아요. 아, 자, 이거는 아리타라는 아이네. 아리타라는 아이도 있네. 예. 아, 자, 아리타라는 아이 1,000원짜리입니다. 이거는. 예.
마디다 근데 골드멍이랑
자, 러우도 있고요. 러우.
예쁜 애들 있어요.
자,
이게 방송이에요.
이렇게 있습니다. 와, 1,000원짜리를 엄청 많이 나왔어요, 오늘. 청하농원입니다. 청하농원. 오늘 백봉이. 아, 그는 어제 저번 장에 백봉이 참 좋은 거 나왔더니. 자, 청목도 있고, 아, 도테랑요. 도테랑 좋네요, 오늘. 도테랑, 예, 티피도 너무 좋아요. 예, 티피도 좋고.
우리가 걸린다. 저거 버거움이에요?
자,
네, 금.
이거 얼마예요? 요거. 응?
이거? 방송도 하려고?
방송해야지, 이거. 얼마? 살짝 얘기해봐, 한번.
응, 15,000원짜리.
15,000원?
응.
싸네. 15,000원이면,
물건 좋아.
15,000원. 자, 이거 15,000원 한답니다. 내가 살짝 얘기해 드릴게. <laughs> 15,000원이면 이거 진짜 괜찮다. 예. 예, 진짜 튼실하고 좋아요. 예. 아, 진짜 좋은 거 많아요. 자, 초보자님들 여기서부터 이제 1,000원짜리부터 시작하시면은 좋습니다. 이런 거 뭐 진짜 저렴이들 사다가 마음대로 요즘에 분갈이들 하셔가지고 시작하시면은 너무나 좋죠. 예. 자, 오늘 그러면 이렇게 1,000원짜리, 500원짜리 정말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올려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만세상입니다. 아, 그래? 어.